오늘은 제가 그리스에서 갔다 온 날인데 아침 비행기를 타고 왔어요. 그래서 한식이 너무 땡겨서 지금 한 네 시쯤 됐는데 된장찌개랑 지코바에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 제가 아침 다섯 시부터 공복이라 진짜 겁나 많이 먹을 거예요. 와, 진짜 지코바 맛. 와. 지금 이탈리아 계획 짜고 있어요.
Over there, but maybe we don't need it because if we are going to see just one or two places, like one hour between each other, we don't need it.
두 명이서. 네 명은 구경꾼.
So that place.
여러분, 저 머리 잘랐는데 제가 분명히 눈썹 살짝 가리게 잘라달라 그랬거든요, 앞머리. 근데 이렇게 잘라주셨어요. 너무, 너무 어이가 없어. 아무튼 지금은 제가 오늘 블랙밀크티 시럽을 만들 생각이라 홍차 티백이랑 설탕 사갈 거예요. 아, 제 머리 어떡해요.
제 머리 진짜 어떡해요. 제가 분명히 눈썹을 살짝 가리게 잘라달라고, 제가 원래 한국에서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블랙밀크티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근데 뭐 가격도 가격이지만 먹으러 가기가 진짜 귀찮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버블티는 못 먹더라도 블랙밀크티 시럽은 만들어서 두고 두고두고 먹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늘은 한번 그걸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홍차 티백 엄청 많이 사왔고 이거 이십오 개짜리인데 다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설탕도 넣어서 시럽 미리 만들어 둔 다음에 이 병에다가 담아둘게요. 불을 꺼주고 여기 남아있으니까 살짝 옮겨줄게요. 그리고 티백을 저는 이거 스물다섯 개짜리인데 다 넣겠습니다. 다 넣었고 이렇게 십 분 동안 우려줄 거고 살짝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끓인 걸 이제 이 안에 넣어야 되는데 제가 깔때기가 없어서 비닐봉지를 이렇게 꽂아 넣고 끝을 구멍을 내갖고 이렇게 깔때기 대용으로 쓸 생각입니다. 시간이 다 돼서 이제 이걸 열어주고, 그리고 이제 설탕을 삼백 그램 정도 넣어야 되는데 지금 이게 한 삼백 그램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그냥 이거 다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약불로 녹을 때까지 끓여주시면 되는데 이때 절대 저어주면 안 됩니다. 지금은 이제 식혀주고 있는 중입니다. 짠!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한번 바로 먹어볼게요.
일부러 농도를 엄청 진하게 만들어서 한번 이 정도만 타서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음. 지금 밤이라 홍차 먹으면 잠 못 잘까봐 좀만 마시긴 하는데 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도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이거 진짜 개맛있음. 존맛. 드디어 제가 산 방충망이 왔어요. 이거를 한번 같이 붙여봅시다. 구성품이 이렇게 방충망이랑 양면 테이프랑 붙이는 거, 누르는 거랑 그리고 남는 거 자르는 커터칼까지 들어있거든요. 한번 붙여볼게요. 이게 잘 붙여야 되니까 한번 깎아줄게요. 다 깎고 이제 양면 테이프.
뭐, 뭐 했어? <laughs> 여기다.
깔끔하잖아. 깔끔하진 않지만 기능은 충분히 하, 충실히 하잖아.
아니 솔직히 이런 거 튀어나온 거 괜찮거든? 요런 게 왜 생겨?
아니, 이렇게 하면 이렇게 생기지 뭐. 야, 넌 얼마나 깔끔이야. 넌 또 깔끔해야겠지. 진짜.
할 말 없지 근데. 제가 나중에 붙여서 보여드릴게요.
드디어. 나중에 깔끔하게 하는 건 김다원이 하는 거 찍을게요. 안녕. 여러분, 여러분은 똑바로 보고 다시 해야 되는 게 <laughs> 창문이 안 닫혀요. 이 고무 패킹 이거 바깥쪽으로 달았어야 되는데 음, 바보다. 결국 다원이가 해주는 중. 아니, 다 떼네 또? <laughs> 아니. 지금은 벚꽃 구경을 하러 가고 있어요. 제가 버킷리스트 중에 비엔나나 혹은 해외 내가 지금 있는 국가에서 벚꽃 구경하는 게 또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거든요. 가서 한번 벚꽃 사진 잘 찍어볼게요. 벌써 많이 졌어요.
Değil mi bu? Onuncu binada.
사쿠라가 너무 많이 져가지고 일본 정원도 지금 한번 가보려고요. 응?
No, the next week we will. The first test today is <laughs> Be changed after ten minutes or so. Okay.
Thank you.
While you do the thing.
뭔가 등굣길, 하굣길 그리고 수업 같은 거 안 찍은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게 벌써 수업이 한 두세 번씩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벌써 학기가 끝나고 있다는 게 실감이 나고 좋으면서 아쉽고 그러네요. 물론 유럽 생활은 아직 많이 남았지만 수업은 또 유월 되기 전에 다 끝나니까 오월이면 또 다 끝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지금부터라도 학교 가는 거를 좀 열심히 찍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굣길 찍었던 때랑 확실히 시간이 많이 지나고 계절로 바뀐 게, 그때는 마케팅 수업 끝나면은 깜깜했는데 지금은 그냥 대낮이에요. 완전 밝아. 드디어 수업이 끝나고 기숙사 가는 중입니다. 일곱 시 반이라서 완전 깜깜해요. 밥을 한번 먹을 건데 비빔국수랑 삼겹살이랑 밥이랑 먹을 거예요. 짠! 오늘의 밥. 이거 비빔국수는 그냥 완전 초간단으로다가 고추장, 설탕, 간장 일 대 일 대 일로 넣고 참기름 살짝 넣고 했어요. 음, 삼겹살부터 맛있다. 고추장 묻히고 파까지. 음, 뭐야. 별거 안 들어갔는데 왜 이렇게 맛있어. 음. 오늘은 저번에 같이 훠궈 먹었던 대만 친구들이랑 그 프라하 가기로 했는데 그거 여행 계획을 짜기로 한 날이에요. 근데 뭐 저는 여행 계획을 짜는 멤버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 그룹에서 저는 그냥 옆에서 저녁거리나 하고 있기로 했는데, 대만 친구 중에 제니라고 있는데 제니가 우리나라 비빔밥을 되게 좋아한대요. 그래서 저는 지금 비빔밥 재료 사러 가는 길입니다.
가볼게요. 우선 애호박.
But we start for fifteen to seventeen. Okay. So 음. 막 그 롱
지금은 다샤랑 키아라랑 영화 보러 왔어요. 신비한 동물사전 덤블도어의 비밀. 어, 어차피 못 알아들을 것 같아서 진짜 안 보려다가 그래도 이건 영화관에서 봐야 되는 영화니까 일단 보고 나중에 오티티 서비스에 올라오면 다시 보려고요.
This one got out. This one is amazing. I would like to see that.
아, yeah, me too.
<laughs> Yeah, but I'm not sure that is in English, but I think I... Mm. Anyway, sometimes I feel stirred. Thank you guys. Thank you.
저랑 다원이의 합동 생일 파티가 있는 날이에요. 예.
하나 들어오면은 들어오면 바로 빼야겠다. 지금?